나혼자만 레벨업에서 차해인의 강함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송치열부터 따져보는 게 필요합니다. 송치열은 웹툰 초반에 성진우와 함께 이중던전에 참여했다가 팔이 잘린 C급 헌터였는데요. 비록 팔이 잘리면서 죽을 뻔했지만 성진우가 희생해서 무사히 카르테논 신전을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송치열은 검도로 누군가를 가르치는 장면을 통해 다시 등장했는데요. 여기서 송치열한테 검도를 배우고 있던 의문의 강자가 바로 차해인입니다. 물론 전력으로 싸우면 S급 헌터인 차해인이 승리하겠지만 검을 다루는 기술만큼은 송치열이 차해인보다 상위에 있는 듯한 모습을 풍겼는데요. 검사로서의 능력과 S급 헌터로서의 강함이 더해졌을 때의 차해인이 얼마나 강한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툰에서 차해인이 처음 등장한 건 헌터스 길드가 A급 게이트를 클리어할 때였는데요. 성진우는 차해인이 뿜어내는 기운을 느끼면서 헌터스의 길드 마스터이자 최종 병기라고 불리는 최종인과 동급이거나 더 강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진우는 고건희 회장을 만났을 때도 굉장히 강한 S급 각성자에 속하는 것 같다고 평가한 적이 있었는데요. 차해인을 만났을 때 고건희 회장한테서 뿜어져 나왔던 강함이 느껴진다고 말하면서 차해인을 굉장히 높게 평가한 적이 있었습니다. 성진우가 백윤호나 최종인을 만났을 때 개무시하면서 대했던 걸 감안하면 차해인과 고건희가 S급 중에서 얼마나 강한 편에 속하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차해인도 성진우를 만났을 때 고건희 회장처럼 강해 보인다고 평가한 걸 보면 이 당시 성진우는 이미 S급 헌터만큼 강해진 상태여서 차해인이 성진우보다 더 강하다고 평가하기엔 무리가 있었고요. 비슷한 수준으로 책정됐다고 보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이후 성진우가 아이템으로 무장하고 레벨업한 뒤 악마선의 던전에 돌아갔을 때 차해인의 강함이 다시 한번 언급됐는데요. 성진우는 레벨 구십이 됐는데도 여전히 고건희와 더불어 차해인이 강해 보인다고 말하면서 차해인과 고건희는 정말 한국의 S급 중에서 최상위에 속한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건 백윤호나 최종인의 전력을 다했을 때나 기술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일반적인 상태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운만으로 평가한 거긴 했는데요. S급 헌터들은 기운만으로 상대의 격차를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빙성이 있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나혼자만 레벨업에서도 은근히 드래곤볼의 기 같은 개념이 사용됩니다. 일본의 S급 헌터들의 평가도 성진우와 비슷했습니다. 일본의 S급 헌터들이 한국에 도착했을 때 한국의 S급 헌터들을 평가한 적이 있었는데요. 백윤호와 마동욱이 싸우는 걸 보고 별로 강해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는데 유일하게 차해인과 고건희는 강해 보인다고 평가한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고토루지는 일본에서 국가 권력급 헌터에 가장 가까웠던 인물이라서 자신보다는 차해인을 한 수 아래로 평가했는데요. 실제로 차해인이 국가 권력급 헌터의 실력까지는 안 되는지 대결을 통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해인이 상대한 일본의 S급 헌터는 타와타 카나에라는 인물이었는데요. 무기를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압도적인 실력 차이를 보여주며 카나에와의 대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차해인의 그 다음 상대는 쿠마모토 아츠시였는데요. 차해인이 또다시 압도하니까 쿠마모토가 대결 도중에 이성을 잃고 말았습니다. 쿠마모토의 성격은 동료들조차 감당하기 버거울 정도로 다혈질적이었는데요. 이 당시 일본은 한국과 함께 제주도 레이드에 참여하기 위해 동맹 결성 의미에서 재미삼아 대결을 펼친 거였어서 상대를 죽일 정도로 심하게 때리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차해인은 쿠마모토의 공격 방향을 정확히 바라보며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때 굳이 성진우가 끼어들면서 대결을 중단시켰습니다. 만약 차해인이 바라보지도 못한 채 쿠마모토의 공격에 당했다면 일본의 상위 S급 헌터 수준은 안 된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차해인은 전력을 다하지 않았고요. 공격 루트를 정확히 파악한 상태에서 성진우가 선수친 느낌이 들어서 이 장면만으로 차해인의 한계를 규정짓기엔 무리가 있었습니다. 이후 차해인의 강함은 개미들을 토벌하는 과정에서 또다시 확인됐는데요. 마동욱의 말에 따르면 여왕의 친위대는 대략 S급 정도의 실력을 지녔는데 차해인이 무기를 드니까 그냥 쪼렙 몬스터 사냥 나온 것처럼 가지고 놀았습니다. 참고로 백윤호는 차해인이 자기보다 두 배 이상의 친위대를 잡은 것 같다고 말하면서 자신과 차해인과의 실력 차이를 인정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백윤호가 백 퍼센트의 전력을 발휘하면 상황은 약간 달라집니다. 차해인은 백윤호의 마수와 모습을 보고 강함에 놀라는 듯한 태도를 보여줬는데요. 이 모습을 통해 전력을 다했을 때의 백윤호와 차해인의 우열은 가리기 어려웠고 비슷한 수준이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혼자만 레벨업에서 차해인에게 첫 번째 패배를 안겨준 건 개미양이었는데요. 그냥 뿜어져 나오는 포스부터가 차원이 달랐습니다. 차해인은 개미양한테 한 대 맞고 반죽을 당하면서 개미양을 가볍게 쓰러뜨렸던 성진우보다는 확실히 약해졌다고 볼 수 있었고요. 성진우가 소환한 민병구의 도움으로 겨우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비록 한 번의 쓰라린 패배를 경험했지만 차해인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차해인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계속 송치열한테 검술을 배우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성진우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진 차해인은 성진우를 좋아하게 됐는데 이걸 계기로 차해인은 성진우의 길드에 들어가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성진우는 차해인이 입단 테스트를 봐야 한다는 뚱딴지 같은 소리를 했고요. 결국 차해인은 성진우의 소환수였던 이그리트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참고로 이그리트는 S급 헌터 수준으로 강했던 소환수였는데요. 차해인은 헌터 관리국에 있던 나무검이나 들고 상대했고요. 이그리트는 성진우한테 받은 S급 아이템을 들고 싸웠습니다. 그럼에도 그냥 상대가 안 됐습니다. 차해인은 이그리트를 떡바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역시 웬만한 S급보다는 차원이 다르게 강하다고 볼 수 있었는데요. 그 다음에 성진우가 보낸 소환수가 하필이면 차해인에게 첫 번째 패배를 안겨줬던 베르였습니다. 성진우는 베르한테 다치게 하지 않는 선에서 살살 싸우라고 명령했는데요. 충성심이 강했던 베르는 발톱을 꺼내지 않고 싸웠고요.
베르한테 한번 패배했던 차해인은 전력을 다해 베르를 상대했습니다. 그러자 차해인의 강함에 놀란 베르에 내재되어 있던 마수로서의 본능이 튀어나왔는데요. 이때 차해인은 베르한테 죽을 뻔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너프된 베르한테도 여전히 역부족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차해인이 고작 소환수한테 졌으니까 이제 성진우를 제외한 한국의 S급 중에서 최고라고 평가하기엔 무리가 있지 않냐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냥 베르 자체가 웬만한 S급들을 찌바를 수 있는 소환수라서 너무 강했을 뿐입니다. 예전에 A급 최대치까지 올라간 S급에 가까운 게이트가 있었는데요. 레이드 도중 동생이 위험에 빠졌다는 걸 감지한 성진우는 베르와 개미 일부를 남겨두고 떠났습니다. 참고로 이곳을 지키고 있던 보스는 아크리치였는데요. 아크리치는 중국의 거대 길드 하나를 전멸시켰을 정도로 강한 마수였습니다. 그런데 베르가 아크리치를 한방에 쓰러뜨렸다는 건 길드 하나급의 강함을 가지고 있다는 걸 뜻했고요. A급 던전을 혼자서 클리어하는 건 최종병기라고 불렸던 최종인조차 하지 못하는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차해인이 베르한테 졌다고 해서 쩌리가 됐다고 평가하는 건 무리가 있었고요. S급 수준이었던 이그리트를 떡발랐기 때문에 여전히 S급 중에서 강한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